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유다 지도자들을 죽이고 통치하는 바벨론, 그리고 37년 뒤에 석방되는 여호야긴왕. 열왕기하 25장 1절부터 17절 말씀. 그리고 경호대장 느부사라단은 대제사장 스라야, 부제사장 스바냐, 성전 경비원 3사람, 군 지휘관 1사람, 왕의 보좌관 5사람, 징집 담당 서기관 1사람, 그 밖에 성 안에 남아있던 사람 60명을 생포하여 리블라에 있는 바빌로니아 왕에게 끌고 갔으며, 바빌로니아 왕은 하맛 땅에 있는 그곳 리블라에서 그들을 모조리 처형시켰다. 이렇게 해서 유다 백성들은 포로가 되어 고국을 떠나게 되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은 사반의 손자이며 아히감의 아들인 그달랴를 유다 총독으로 임명하여 바빌론으로 끌려가지 않은 남은 사람들을 다스리게 하였다. 그때 항복하지 않은 유다 지휘관들과 그의 부하들이 이 소식을 듣고 미스바에 있는 그달랴를 찾아갔다. 이 지휘관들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 느도바 사람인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 그리고 마아가 사람 야아사냐였다. 그래서 그달랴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바빌로니아 신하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빌로니아 왕을 섬기시오. 그러면 당신들이 무사할 것이오. 그러나 그해 7월에 엘리사마의 손자이며 느다냐의 아들인 왕족 이스마엘이 부하 10명을 거느리고 미스바로 가서 그달랴를 죽이고 또 그와 함께 있는 유다 사람들과 바빌로니아 사람들을 죽였다. 그래서 모든 유다 사람들은 군 지휘관들과 함께 이집트로 도망했는데 이것은 그들이 바빌로니아 사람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었다. 유다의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잡혀간 지 37년째가 되는 해에 에윌 므로닥이 바빌로니아 왕으로 즉위하면서 그해 12월 27일에 여호야긴 왕을 감옥에서 풀어주었다. 그는 여호야긴 왕에게 친절하게 말하였고 그의 지위를 바빌로니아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다른 왕들보다 더 높여주었다. 그래서 여호야긴 왕은 죄수복을 벗고 죽는 날까지 왕의 식탁에서 식사하며 바빌로니아 왕에게서 매일 일정한 양의 물품을 지급받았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바벨론에 저항하는 지도자들을 처형시키고 유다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갑니다. 유다의 일부 지도자와 백성들이 총독 그달랴와 바벨론 사람들을 죽이고 이집트로 도망을 갑니다. 37년 뒤 새로 즉위한 바벨론 왕은 여호야긴 왕을 석방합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영원토록 세상을 다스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유다와 바벨론을 다스리고 역사를 이끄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나라와 세상을 이끌고 계심을 믿사오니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하심을 발견하고 뜻을 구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 되어서 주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평강한 삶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